안녕하십니까. 송서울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유월 십이일 그랜드 오픈한 여주역 금호어울림 베르티스, 이름이 조금 길긴 하죠. 신강남시대를 열다. 간단하게 살펴보면 사업명 여주 교동 이 지구 공동주택 신축공사, 그리고 위치는 경기도 여주시 교동 일일사일원, 그리고 건축 규모가 총 육백오십오 세대, 그러니까 중형급 단지로 보이고요. 아, 분양 타입이 팔십사 제곱미터, 구십팔, 백삼십육 제곱미터로 공급이 되니까 한 중대형에 가까운 그런 타입으로 볼 수 있겠네요. 아, 분양가를 보니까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이백구십만 원에서 삼억 오천삼백칠십만 원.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여주에 공급했던 일군 브랜드가 몇 군데 있는데 약간 높은 분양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프리미엄 몇 가지를 보니까 역세권을 강조하고 있고 대규모 브랜드타운, 그리고 신강남 시대를 열다를 지금 강조하고 있는데 한번 네, 어떻게 됐는지 살펴볼게요. 중요한 게 입, 입지 환경이겠죠. 아, 여주시의 특징은 판교에서 여주역까지 경강선이 개통됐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여주역에서 여주역 주변 미니 신도시급으로 개발되는 네, 그 중에 아, 한 군데다. 그래서 여주역 금호어울림 베르티스 현장이 아마 그래서 아마 기타 여주 지역에 공급된 현장에 비해서 어떤 관심의 대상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어, 그래서 프리미엄도 이번에 보면 결국은 학세권, 그래서 세종초, 세종중, 여주고가 단지와 인접돼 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사실. 그리고 아, 대단지 프리미엄, 그래서 대규모 브랜드타운의 맨 앞자리에 있다라는 걸 또 강조하고 있고, 이 점도 뭐 상당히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 뭐 가장 중요한 게 여주 역세권 프리미엄을 강조하고 있는데, 아, 이거 정말 중요하죠. 네, 이천십오 분 판교역 사십 분대, 그러니까 한 오십 분 잡으면 될 것 같네요. 집에서 여주역까지 걸어가는 시간 이십 분 합하면은 한 1시간 십 분대 정도면 네, 판교역을 주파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뭐 생활 인프라, 뭐 어느 현장이나 가장 중요한 거죠. 생활 인프라, 뭐 마트, 신세계, 뭐 병원, 터미널, 아, 기본적인 네, 생활 인프라는 잘 갖춰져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아, 그래서 정확하게 여주역까지 거리를 체크해 보니까 일 점 이 킬로미터, 한 십구 분 정도 아, 걸리는 걸로 나오고, 이번에 세종초등학교까지 거리를 재보니까 음, 직선거리로 하면 한 삼백, 한 오십 미터 남짓, 네, 이 정도 걸리는 걸로 네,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강남역까지 한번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니, 아, 현장에서 여주역까지 이십 분 걸어서 여주역에서 강남역까지는 사십팔 분, 아니죠, 판교역까지 그래서 한 시간 십 분대 정도면 판교역까지는 이용이 가능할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입주 예정 아파트, 네, 두 군데가 나와 있는데 바로 단지 앞에 있는 여주역 푸르지오 클라테르, 아, 현장 분양가가 아, 그 전에 조금 네, 저렴했네요. 그리고 뭐 여주역도 조금 더 가깝죠. 세대수도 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는 아, 남한강 건너 북쪽 법조 단지 바로 앞에 있는 여주 아이파크, 이미 공사가 많이 진척이 돼서 이천이십 년 올해 십일월에 준공 예정이고, 아, 그리고 여기도 이제 팔십사 단일 평형으로 제가 알고 있고 분양가는 삼억입니다. 아, 한동안 미분양이 꽤 오래 아, 진행되다가 최근 들어서 아, 상당 부분 네, 완판 단계에 이르렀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앞서 분양한 여주역 푸르지오 클라테르, 아, 그 당시 경쟁률이 뭐, 뭐 썩 높지 않았어요. 한 이 대 일 정도, 네, 이 정도 선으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아, 여주역 금호어울림 베르티스인가요? 이름이 좀 어렵죠. 아, 살펴보았는데, 아, 분양권 전매가 네, 팔월로 다가오면서 아, 많은 분들이 참 관심이 가지 않을까. <laughs> 물론 지방 현장이긴 하지만 어, 뭐 초역세권은 물론 아니긴 한데 그래도 여주 역세권의 어떤 미니 신도시급 택지지구는 맞는 거니까요. 그리고 초등학교도 비교적 뭐 안심 통학권이라고 보이고, 아, 그래서 물론 직주 근접만 좋다면 뭐 썩 나쁘지는 않다라는 그런 생각. 물론 뭐 여주 지역이 뭐 수요가 뭐 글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도 분양권 전매 이런 최근에 이런 분위기 때문에 그래도 관심 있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서울티비였습니다.